안녕하세요. 카멜레온입니다. 방송에 앞서 시청자분들의 응원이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2월 2주차 실현이익은 1,000만원입니다. 수익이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투자 포인트가 훼손된 것은 아니나 자금을 안정적으로 운용하기 위하여 일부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챙겼습니다. 레버리지는 안정적으로 운용하지 못하면 계좌가 금방 망가지기 때문에 가급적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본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여 레버리지를 쓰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제가 경험한 바로는 자본이 부족하여 큰 수익을 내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실력과 시간이 부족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2월 2주차 평가 손실은 1억 5천만 원입니다. 신주 인수권이 상장 폐지가 되면서 프리미엄이 반영되지 않으면서 저번 주보다 손실이 확대되었습니다. B 종목은 A 종목의 유상증자 청약자금 마련도 있고 해서 다음 주에 매도할 생각이며 A 종목의 현재 상황은 주주배정 유상증자와 여러가지 일정들이 지연되어 힘을 쓰지 못하고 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호재가 너무 많아서 3월이 되면 주가는 자연스럽게 올라갈 것으로 생각됩니다. 무상증자 이후에 최소 20%에서 30%, 최대 100% 이상의 수익까지도 가능할 것이라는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요즘 행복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합니다. 자산이 늘어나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우울한 감정이 커져서 조금은 혼란스럽습니다. 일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 그렇다고 또 일을 완전히 그만둘 자산 규모는 아닌터라 억지로 일하러 가고 억지로 일을 하니 일하기 싫다는 생각이 계속 들고 우울한 생각이 커지더라고요. 자산이 늘어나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돈과 행복은 비례하지 않는다는 생각입니다. 저는 가족끼리 화목할때 행복한 감정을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후회를 많이 하고 살았습니다. 한 번 사는 제 인생 어머니한테만큼은 절대 후회할 일 하지 말자고 생각하여 잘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새해에는 부모님, 와이프분 등 가족한테 선물과 사랑한다는 따뜻한 말 한마디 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동행하는 투자자분들의 응원이 많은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